오빠, 어디가?
알바 면접. 갔다 올게.
음. 아.
와, 강아지다. 와, 귀엽다. 강아지 몇 살이에요?
강아지 열 살이에요.
오래 산다. 와, 오래 산다.
더 오래 살 건데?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단추야, 오늘은 친구들이 많이 없네? 응? 여보세요?
저기 견주분께 정말 안타까운.
예방접종 다 끝냈으니까 그만 전화하세요. 단추야, 갈까? 응?
아, 이번에 시험 없어진 거 진짜 오바다. 그치?
그러게.
내신 엄청 치열하겠네.
응. 공부 많이 했어?
야, 말도 마. 나 학교 안 가는 동안 공부만 했어. 이번엔 진짜 이 등 안 해.
그래?
너는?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일 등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너 손미나야. 걱정하지 마세요.
다들 인생 그래프 만들고 있지?
네.
발표할 거야.
은서야 다 보인다. 넣어두고 먼저 발표해봐.
네! 저는 열아홉 살에 슈퍼 유튜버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물세 살에는 저의 은서랜드를 설립할 거예요. 그리고 서른 살에는 아마도 슬럼프가 올 것 같고, 마흔 살에는 저의 강연과 개인 방송국을 차릴 거예요. 그리고 육십 살에는 은퇴를 하고 소소한 브이로거로 살 거예요. 그리고 백 살에는 죽을 것 같아요.
아 맞다.
아,
체육복 두 개인 사람!
아무도
없냐? 선생님한테 뭐라 하지? 선생님, 저 머리가 아파요. 무리를 해서 공부를 했더니 머리가 아파서요. 네? 아, 진짜예요. 네? 알겠습니다. 하고
진짜?
갑자기 내가 어제
일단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바나나 주시는 것부터가 조금
뭐야 갑자기 깜짝 놀랐네.
나는 진짜 지나가고 갑자기 바나나 먹고 가라고.
그러니까 나 그때 혜민이 아, 윤수정만 안 갔어 그때.
그리고 식사는 먹지 말라고. 아, 그니까.
오늘 점심 뭔데? 아 몰라, 기억 안 나는데 개맛없는 거야. 야 동구야, 와봐.
우리 오늘 점심 먹지 말고 배달시켜 먹자.
어? 어떻게 먹게?
에이, 뒤에서 몰래 받으면 돼.
그래.
야, 혁진아, 사람 많으니까 교촌이 엽떡이면 되겠지?
왜? 누가 더 있어?
어, 너도 알걸? 하늘의 연우랑 민진이. 왜, 싫어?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그래. 여자애들 언제 오지? 아, 곧 오겠지 뭐.
동구 hi.
안녕.
동구 안녕.
비밀. 그 대신 힌트 하나 줄게. 하늘. 아무도 없는 너만의 시간과 공간이랄까?
자, 조용히 해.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왔어. 간단히 자기소개해.
안녕. 난 선혜라고 해. 잘 부탁해.
어, 저기 유리 옆자리 비었으니까 거기 앉을까? 유라, 괜찮지?
네, 괜찮아요.
모르는 거 있으면 유리한테 물어봐. 유리 착해. 선혜 챙겨줄 수 있지?
네.
자, 선혜, 들어가서 앉아.
네.
유라 안녕.
어, 안녕.
혹시 나 아직 과학 교과서를 못 받아서 그런데 오늘 같이 봐도 될까?
어? 어, 그래.
고마워. 나한테 할 말 있어?
아니.
너 남 많이 가려?
어.
너 하고 싶은 말도 잘 못하고 내성적이지?
어. 근데 어떻게 알았어?
나도 전에 그랬었거든.
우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그래?
비밀. 그 대신 힌트 하나 줄게. 하늘. 아무도 없는 너만의 시간과 공간이랄까?
하늘?
야, 다 자리 앉...
우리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그렇, 그렇다면 이어서 영화 관람 중에 생겼던 궁금증을 해소하는 지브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만들어주신 감독님들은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자, 이제 감독님들의 자기소개와 작품 의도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계신 감독님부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방 속으로 연출을 맡은 김재희라고 합니다. 먼저 가방 속으로의 작품 의도는 어, 먼저 저희 엄마랑 수다를 떠다가 엄마가 고등학교 때 노래 어, 좀 불편한 친구랑 노래 하나로 공감대를 찾고 그래서 평생 절친이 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 이야기 속의 주인공인 정민이도 어, 뭔가 고삼이라는 그런 공부와 그런 수험생 생활 중에 어, 항상 장애물이라고 생각했던 친구 관계에 대해서 좀 더 변화를 주는 그런 관계를 이야기하고 싶었고요. 사실 영화 속에서 관, 그 가방은 어쩌면 열어보지 못한 누군가의 속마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 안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누군가를 쉽게 속단해서도 판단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빈집의 연출을 맡은 김예서입니다. 어, 저는 일단 어, 영화 자체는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담았는데요. 어, 굳이 가족이 아니더라도 그냥 자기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고 언제나 잊지 말자는 의미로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알 수 없는 연출자를 맡은 유진입니다. 어, 이 유리라는 주인공을 저를 모티브로 쓴 내용인데 내향적인 사람이 외향적으로 바뀌는 그런 내면 속 자아와 함께 살아가는, 이제 바뀌는 그런 성장 스토리를 담고 싶어서 기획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구 연출을 맡은 이동건입니다. 저는 친구 간의 그 우정을 담았는데 친구를 친구가 아닌 돈으로 보는 사람들을 비판하려고 이 영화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너의 온기 연출을 맡은 신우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영화를 통해서 반려동물뿐만이 아니라 익숙함에 묻힌 주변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소중함을 생각하게 해주는 것이 저의 작품 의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상한 과학실 연출을 맡은 정윤아입니다. 제 작품 의도는 지윤이가 말했듯이 미나는 어, 자, 시험 문제를 사지 않아도 자기 힘으로 일 등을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자기 자신을 믿고 사랑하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꿈 연출 최원우입니다. 저는 주변 친구들이 장래희망에 대해서 고민하는 걸 보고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나들이 연출을 맡은 김도희입니다. 제 영화의 작품 의도는 남매나 형제를 가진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어, 공감을 얻었으면 좋겠으면 하는 마음에 네, 만든 것도 있고요. 뭔가 주변 사람에 대한 소중함을 평소엔 느끼지 못하는데 그 사람의 빈자리로 인해서 느끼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고 어, 여러분들이 어, 주변 사람들의 소중함을 느꼈으면 좋겠어가지고 네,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지브이를 진행해야 하는데 코로나로 인해 저희가 엄선한 질문을 드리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꿈부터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윤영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요?
저는 윤영이를 그 제 주변 친구들 장래희망을 고민하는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어가지고 윤영이에게 자기 자신을 대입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수상과학실 질문 드리겠습니다. 각자 같은 날의 과거를 회상하고 나서의 지윤이와 미나의 행동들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어, 지훈이와 미나는 서로 같은 날을 회상하면서 서로에 대한 선택을, 아니, 서로를 위한 선택을 합니다.
네, 너의 용기 질문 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여주인공이 강아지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혹시 그것과 관련된 일을 하나요?
어, 재택근무하는 웹툰 작가입니다.
네, 다음 동구 질문 드리겠습니다. 동구가 계속해서 돈을 빌려주는 이유가 뭘까요?
어, 자기도 친구가 우정이 아닌 돈으로 올킬 때만 생각을 하고 그 친구들 믿고 싶지 않아서 어, 더 사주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알 수 없는 질문 드리겠습니다. 전까지 나온 선혜와 또 다시 전학 온 선혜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제 전에 나온 선혜는 사람이 아닌 유래의 내면 속 자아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다시 전학 온 선혜는 사람이자 유리 이제 좋아하고 사랑하는 존재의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빈집 질문 드리겠습니다. 티비를 통해서 인물의 행동을 보여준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티비를 통해서 인물을 잡다 보면은 인물이 흑백으로 나오고 그냥 찍는 것보다 조금 더 불안정하고 흐릿하게 나와요. 뭔가 저는 이거를 통해서 딸과 엄마의 관계를 표현하고 싶었고 이와 똑같은 앵글로 한 번이 더 나오거든요. 딸이 혼자 있는 장면이. 그래서 뭔가 그 전에 엄마랑 있었을 때랑 딸이 혼자 있는 장면을 대비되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다음 가방 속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이 가방이 바뀐 것을 깨달은 후 다른 친구의 가방을 뒤지는 이유는 뭔가요?
어, 뒤졌다기보다는 좀 가방 속에 담겨있는 소정이의 삶을 알아봤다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처음에는 어, 가방이 바뀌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아서 열어봤다면 그 다음에 잠깐 내팽개쳐뒀다가 다시 주워서 뭔가 소정이에 대한 호기심으로 다시 열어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꼭 그런 거창한 이유가 아니더라도 뭔가 가방이나 파우치가 있다면 저는 한번 열어보고 싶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너나들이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빠가 여행 간 걸 안 후에 옷을 찾아보는 이유가 뭘까요?
어, 그 전에 오빠랑 심하게 싸우기도, 싸우기도 했었고 미소가 오빠 옷에 대한 지적을 했었는데 이제 오빠 빈자리를 느끼면서 미안함이 커지면서 오빠한테 옷을 선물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옷을 찾아본 것입니다.
자, 이제 그 감독님들은 무대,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브이 시간까지 모두 가져봤습니다. 시청자분들도 궁금한 점이 있으실 텐데요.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플은?
No no!
아쉽지만 모든 순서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재밌으셨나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한림영화제의 엠씨를 맡은 영상제작과 식기 박동혁이었습니다.
저희는 한림영화제 엠씨를 맡았던 영상제작과 씻기 김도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